안녕하십니까. 어, 삼십 일 서울에서 열릴 세계 기후환경 정상회의와 관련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위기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국제적 대응책의 하나로 오는 삼십 일과 삼십일 일 이틀 동안 녹색 회복을 통한 탄소 중립 비전 실현을 주제로 제이 차 피포지 정상회의가 서울에서 열립니다. 피포지의 P는 partnering을 뜻한다고 합니다. 어느 한 나라가 아닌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그리고 정부, 기업, 시민사회 등 이해관계자가 모두 참여해서 기후변화 대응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공동 노력하자는 글로벌 협의체입니다. 정부는 정책 방향과 초기 자금을 제공하고 기업은 투자를 통해 실질적인 행동을 하며 시민사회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모니터링을 한다는 역할 분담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열리는 제이 차 피포지 정상회의는 우리나라가 개최하는 최초의 환경 분야 정상회의인데다가 작년에 열리기로 되어 있던 것이 코로나 사태로 연기돼서 금년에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청와대를 비롯한 정부가 특별한 관심을 갖고 준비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십칠 일까지도 참석 예정 국가 정상들의 명단이 확정되지 않아 발표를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회의 참석 의사를 밝혔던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행사 개막을 앞둔 현재까지 확답을 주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이십일 일 백악관에서 열린 한미 정상 기자회견을 통해 바이든 대통령이 피포지 서울 정상회의에 화상으로 참석하시는 것을 환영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며칠 뒤 미국 측은 국내 사정으로 존 케리 기후 특사가 참석하겠다는 뜻을 전해왔다고 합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영상 메시지를 보낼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일본을 비롯한 상당수 국가들이 정상급 인사 참석에 난색을 보임에 따라 이십오 일이나 이십육 일쯤으로 예상했던 참석 국가 정상의 명단 발표도 지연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참석이 확정된 주요 인사는 리커창 중국 총리, 메테 프레테렉센 덴마크 총리 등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에서는 스가 요시히데 총리를 대신해서 고이즈미 신지로 환경상이 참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은 당초 환경성 차관급을 보내려 했지만은 이를 두고 다자 정상회의에 부총리나 장관급도 아닌 차관급 인사를 보내는 것은 경색된 한일 관계의 현 주소를 보여준다는 지적이 나오자 참석자의 급을 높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피지포는 이천십오 년 유엔이 이천삼십 년까지 달성하기로 결의한 열일곱 개의 지속 가능 발전 목표 가운데 기후변화 대응과 관련 있는 식량, 물, 에너지, 도시 순환 경제에 대한 해결책을 개발해서 개발도상국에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화상회의 방식으로 진행되는 서울 정상회의는 삼십 일 개회식에 이어 물, 에너지 등 다섯 개 분야의 기본 세션이 열리고 삼십일 일에는 정상 세션과 서울 선언문을 채택하고 폐회할 예정입니다. 나는 이 청와대와 관계 당국이 공들여 준비하고 있는 정상회의에 참석할 국가의 대통령 등 정상들의 명단이 확정되지 않아서 이십칠 일까지 참석지 못하고 있다는 뉴스를 보며 지난주 한미 정상회담을 하루 앞두고 워싱턴에서 전해진 낯뜨거운 미국 측 발표가 떠올랐습니다. 미국 국제전략연구소 빅터 차 박사는 성공적인 한미 정상회담을 위한 한미동맹 평화 컨퍼런스에서 바이든 행정부가 한국에 대해 쿼드의 일원으로 참여할 것을 요청했지만 서울이 거절했다고 밝혔다는 뉴스를 듣고 놀란 일이 있었습니다. 중국의 팽창과 인도 태평양 지역에 대한 중국의 군사적 압박이 노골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북한의 육이오 남침 전쟁 때 피 흘려 싸우며 우리를 도와준 은인이자 혈맹인 미국의 요청을 거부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국가 안보와도 직결되는 중요한 일이고 역내의 평화를 위해 구성한 협의체에 참여해달라는 요청을 중국의 눈치를 보느라고 거절하는 것을 보며 미국은 얼마나 황당하고 배신감까지 느꼈을까 하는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일이 있을 때마다 미국과는 어긋나가고 중국 편에 서왔기 때문에 이러다가 한미동맹이 깨지는 것 아닌가 하는 불안감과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 놓고 엊그제 우리에게 거절당한 미국과 그런 상황을 다 알고 있는 일본 등에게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회의에 참가해 달라고 한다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정상적으로 보고 기꺼이 응하겠습니까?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고 가는 정이 있어야 오는 정이 있다는 속담이 꼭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